자, 계속해서 초대 가수의 무대에 이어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봉조배 가요제 대상의 영예를 나눈 우리 의정부 출신의 가수이십니다. 꽃밭에서로 처음 선보이는 가수 한유란 씨입니다.
꽃밭에 앉아서 꽃잎을 보네. 고운 빛은 어디에서 났을까? 아름다운 꽃이여, 꽃이여. 이렇게 좋은 날에, 이렇게 좋은 날에 그님이 오신다면 얼마나 좋을까. 꽃밭에 앉아서 꽃잎을 보네. 고운 빛은 어디에서 왔을까? 아름다운 꽃송이. 이렇게 좋은 날에, 이렇게 좋은 날에 그님이 오신다면 얼마나 좋을까.
꽃밭에 앉아서 꽃잎을 보네. 고운 빛은 어디에서 왔을까? 아름다운 꽃송이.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올해 있었던 제일 회 이봉조 가요제에서 방금 들으셨던 곡으로 대상을 거머쥐었던 한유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정말 주옥 같은 명곡들을 많이 남기신 이봉조 선생님의 추모 공연이 계속 이어져 오고 또 올해 처음으로 가요제가 생겼는데 그 가요제에서 저에게 정말 이렇게 큰 상을 주셔서 여기 악단장님을 비롯하여 관계자분들께 정말 감사의 말씀 올리고요. 어, 가요제와 그 추모 공연이 앞으로 더욱더 발전해서 우리나라 최고의 그런 페스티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곡은 어, 추모회와 정말 잘 어울리는 곡을 준비했어요. 바로 장윤정님의 초혼입니다. 바로 들려드릴게요. 살아서는 갖지 못하는 그런 이름 하나 때문에 그리운 눈물 속에 난 그려 보낼 뿐이죠.
스치듯 보낸 사람이 어쩌다 내게 들어와 장미의 가시로 남아서 날 아프게 지켜보네요. 따라가면 만날 수 있나, 멀고 먼 세상 끝까지 그대라면 어디라도 난 그저 행복할 테니. 살아서는 갖지 못하는 그런 이름 하나 때문에 그리움만 눈물 속에 난 태워 보낼 뿐이죠. 스치듯 보낼 사람이 어쩌다 내게 들어와 장미의 가시로 남아서 날 아프게 지켜보네요. 따라가면 만날 수 있나, 멀고 먼 세상 끝까지 그대라면 어디라도 난 그저 행복할 테니, 난 너무 행복할 테니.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곳 정말 아름다운 섬 남해가 대한민국의 거의 남단, 거의 최남단에 있잖아요. 근데 제가 어디에서 왔을까요? 아, 맞아요. 대한민국의 거의 북부죠. 거의 최북부에 있는 의정부에서 열심히 일곱 시간을 달려왔습니다. 제가 <laughs> 감사합니다. 그렇게 먼 길을 왔는데 두 곡만 하고 가기에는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한 곡 더 준비했습니다. 마지막 곡은 신나는 곡이니까요. 여러분들 다 같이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바로 들려드릴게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내가 전화할 때 늦어도 십 분 내로 내게로 달려와요. 꿈을 대지 말고 핑계 대지 말고 옆길로 새지도 말고. 여자는 꽃이 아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될래요. 십 분내로. 십 분, 십 분 내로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세상 끝나도록 바람이 분다 해도 눈보라친다 해도 나만 사랑한다, 나만 생각한다, 그렇게 약속해줘요. 당신은 나만의 남자, 나는 당신의 여자. 언제 당신 가슴에 안겨 꽃이 될래요 시대로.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될래요 시대로. 꽃이 될래요 시대로. 감사합니다.
네, 이봉조의 가요제 대상의 영예를 안은 우리 가수 한유란 씨의 앞으로의 더 넓은 도약과 더 넓은 활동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